영화 악마가 이사왔다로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르셨는데요. 낮에는 빵집을 운영하다가 새벽이 되면 악마로 깨어나는 정체불명의 인물이죠. 선지 역을 맡아서 통통 튀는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이번 영화 속 임윤아 씨의 연기 변신도 주목할 만한 포인트죠. 광기 어리고 엉뚱하지만 사랑스러운.
자, 여우 주연상 또 주연 배우로 당당히 자리를 하신 만큼 오늘 기쁜 소식 들려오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 레드카펫에 등장한 분은요, 바로 배우 임윤아 씨입니다. 영화 악마가 이사왔다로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르셨는데요. 낮에는 빵집을 운영하다가 새벽이 되면 악마로 깨어나는 정체불명의 인물이죠. 선지 역을 맡아서 통통 튀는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이번 영화 속 임윤아 씨의 연기 변신도 주목할 만한 포인트죠. 광기 어리고 엉뚱하지만 사랑스러운 인물을 우리 임윤아 씨만의 매력으로 극대화시키면서 로코퀸, 코믹퀸으로서의 저력을 뽐내줬습니다.
네.